예, 안녕하세요. 화물차마을 이영주 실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트럭은 이제 핫도그랑 닭꼬치 했던 트럭이에요. 지금 차가 밤에 도착해서 발전기 돌려가지고 라이트 켜고 지금 찍어 보는데요. 한번 일단 그냥 찍어보고 내일 낮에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매장에서 삼실에서 발전기 꺼내가지고 일단 끼워 넣어가지고 발전기 켰고요. 발전기함, 여기 가스함, 스커트 작업 되어 있고요. 여기 좀 떨어진 부분이 있는데 뭐 이거 붙이면 그만일 거고, 2단 개폐에 뒤쪽 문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하나 없는 것 같아요. 이쪽에 이 라이트가 여기 쪽에도 하나 있어야 될 건데 구멍이 있는 거 보면 여기 자국이 있으니까 라이트를 하나 더 박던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트럭의 장점은 오토 트럭이에요. 일단요, 후방 카메라 되고요. 소장님 저거 시동 차 시동 꺼버려요 그냥. 그 대형 환풍기가 있어요. 지금 뭐 혼다 무소음 발전기로 켜놔서, 그리고 여기에 발전기함 뒤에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여기를 뚫어놨고요. 실용적으로 뚫어 놓으신 거죠. 네, 수납장, 두꺼비 집. 여기에 이제 불 들어간 건데 여기다 가스 넣으면 되고 여기도 넣으면 되고, 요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이제 우리 고깃집에서 연기 빨아들일 때 쓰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여기다 연결을 해서, 예, 어떻게 하는 것 같아요. 이쪽에
저는
우리 팀장님이 전원 키라고 난리를 치는데 내가 이거 킬 줄 모르나 봐요, 팀장님이. <laughs> 일단 요걸 어디다 설치한지는 지금 정확하진 않은데 어딘가 분명히 냄새가 나고 연기가 나온 게 있을 거예요. 그쪽에다가 요걸 설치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서 진행을 하는 것 같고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우, 보이세요? 와, 엄청 셉니다.
네, 수납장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좀 밤이다 보니까 촬영하는 게 지장이 좀 있네요. 일단 여기까지 찍고 까트 할게요. <clears throat> 사진도 찍어야 되니까. 그래서 예, 오토기어 있고요. 차는 2009년식입니다. 야간 모드로 촬영할 수도 있을 건데 그거는 제가 아직 요 카메라 <laughs> 설정을 잘 못하겠어요. 가스는 지금 두 통 중에 한 통은 새 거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여기 이제 핫도그 써져 있는 요 문구 바꾸고, 여기도 요 문구 바꾸고, 보시면 여기는 뭐 요 튀김기 쪽이랑은 요쪽 다이 자체를 바꾸셔도 되고, 그냥 일단 놔두시고 요쪽만 쓰셔도 돼요. 충분해요. 여기 맞는 판으로 하면은 뭐 떡볶이를 하셔도 되고, 제가 봤을 때는 토스트를 해도 되고, 두 개니까요. 여기 뭐 순대를 해도 되는 거고, 지금 뭐 세팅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 전에 장사하셨던 사장님이 지금 벌써 가게가 3개나 있으세요. 자, 대박난 트럭이죠. 올 블랙에, 제가 봤을 때 요 블랙에 전에 제가 작업했던 차가 하나 있는데 하얀색 시트지만 이렇게 따다닥 붙여놔도 지브라로 해가지고 굉장히 이뻐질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인 외관 세차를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내부도 우리 팀장님한테 좀 청소 좀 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내부 해주는 데가 없어서. 보면 요게 아마 여기도 달려 있었던 것 같은데 뜯어진 것 같고요. 이렇게 밖에서도 여기서 먹을 수 있게. 예, 이상 화물차마을 이영주 실장이었고요. 급하게 촬영하다 보니까 뭐 원래 <laughs> 대충대충 촬영하긴 하지만 평소보다 좀 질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